2022 고3 4월 생명과학 1 모의고사 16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이다. 자, 근수축을 물어봤습니다. 봅시다. X가 근육 원섬유 마디고요. T1, T2는 시점이고요. 됐죠? 그 다음에 M선 기준으로 좌우대칭, 뭐 X는 뭐 일반적으로 당연한 거죠. 그죠? 자, 힌트 하나 있네요. AD의 길이가 1.6이래요. 자, AD가 myosin 필라멘트 길이하고 똑같은 거죠. 요만큼, 요만큼, 그죠? 요만큼이 1.6이래요. 1.6. 됐죠? 그 다음 T2일 때 기역과 니은의 길이가 같대요. 같대요. T2일 때, 그죠? 될까요? 힌트가 되겠죠? 되겠지? 그럼 바로 한번 해볼까요? 자, 바로 합시다. 자, 지금 T2를 가지고 풀어나가 봅시다. 같다는 힌트도 있고, 이것도 주어졌고, 그죠? 그러니까, 그죠? 디귿 0.3, 여기 0.3. 뭐, 그 옆에 여기도 당연히 이것도 0.3. 됐죠? 전체 AD가 1.6이니까 니은 나오네요. 그죠? 0.5, 0.5 해야죠. 좌우대칭이니까. 그래 다 더하면 1.6 나오죠. 니은 0.5 나왔으면 당연히 기역 같으니까 0.5죠. 됐죠? 자, 이제 T1으로 갑니다. 자, T1 풀 때 기역 니은 좀 봅시다. 기역 니은. 여기 눈에 들어왔어야 돼요. 우리가 아까 설명할 때 AD 길이가 결론은 myosin 길이가 똑같고요. 일정한 거죠. 수축 하든 안 하든 간에 안 변하는 거죠. 그다음에 또 안 변하는 거 있죠. 누구? myosin 길이만 안 변하는 게 아니라 액틴 필라멘트도 안 변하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도 안 변하잖아. 됐죠? 색깔 바꿀까요? 요 길이도 안 변하잖아. 요 길이. 그죠? 액틴 필라멘트 길이. 됐죠? 그러면 둘이 합친 거, 그죠? 둘이 합친 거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0.5, 0.5, 1.0이니까 여기 0.3 나와야 같겠죠. 됐죠? 그래 1.0 나오지. 다 될까요? 그죠? 많이 복잡한 거 아니죠? 그죠? 좀 꼼꼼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답 체크합니다. 기역번에 X의 길이는, 자, X는 근육 원섬유 마디입니다. T1하고 T2 시점에서 누가 더 기냐고 물어봤죠. 어떤 게 수축인지 확인하면 돼요. 자, 기역 보면 바로 보입니다. 기역. T2가 기역은요 0.5고요. 됐죠? T1이 0.3이네요. 줄었죠, 줄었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된 게 수축이죠. 되겠죠? T1이 수축입니다. 됐죠? 그러면 X의 길이는 누가 길어야 돼? T2가 길어야죠. 그죠? T1일 때가 길다 그랬으니까 틀렸네요. 되겠죠? 니은번에 T2일 때, T2일 때, 됐죠? 뭐의 길이? 기역의 길이 0.5, 0.5, 그죠? 0.5, 맞죠? 맞고요. 디귿번에 T1일 때 기역 길이 0.3, 0.3, 여기 있죠? 그죠? 0.3.
T2일 때 H대 길이. 자, T2일 때 H대 당황하지 마시고 H대 요게 H대잖아. H대. 요게 H대잖아. H대. 그죠? 요거 H대. 그죠? 0.6이죠. 0.6. 그죠? 됐죠? 0.6 해서 H대 이렇게 써도 되고, 물론. 그죠? 되겠죠? 됐죠? 여긴 뭐 그지 않은 상관없으니까 위에는. 그럼 당연히 체크합시다. T2일 때 H대 길이는 0.6이니까 누가 더 길어야 돼요? 이게 더 길죠. T1일 때 길이는 T2보다 짧겠죠. 긴 게 아니라 T2일 때 H대가 더 깁니다. 그죠? 됐죠? 답은 니은만 2번이네요. 2022 4월 모의고사 고3 생명과학원 16번 문제의 정답은 2번에 니은만 맞습니다.